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권세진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재명 후보, 지금 대장동 관련 의혹이 사그러들지 않고 있죠. 그리고 이와 함께 민주당 내부에서 후보 교체론, 계속 이제 좀 불씨가 남아 있습니다. 끊이지 않게 좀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이재명 후보에 대한 논란, 이어지거나 확대될 경우 이제 4개월 이상 남은 대선 본선 과정에서 후보가 교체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 근거와 가능성을 좀 짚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대장동 관련 의혹에서 이 수사 결과 이재명 후보가 연루돼 있다고 밝혀질 경우, 그때는 이제 물론 후보 교체론이 크게 힘을 얻을 겁니다. 하지만 이 대장동 의혹에 이 후보의 책임, 관련이 없다라는 전제 하에도 지금 후보 교체론이 제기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근거는 지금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재명 지사의 낮은 지지율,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낙연 전 후보 측의 불씨, 그 불씨를 좀 남기고 있죠. 세 번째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장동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하라, 검찰, 경찰이 이렇게 발언했다는 점, 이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부터 보면 이재명 후보는 경선에서 득표율 50%를 겨우 넘겼죠. 이것도 이제 경선 룰에 이제 좀 당규 해석에 오류가 있었다라는 주장도 나오는데 결국 50.29% 겨우겨우 결선 투표 없이 올라갔는데 체면은 많이 구겼습니다. 바로 이제 또 그 후에 직후에 이제 원래는 경선이 끝나면 막 이제 컨벤션 효과 우아하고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컨벤션 효과는커녕 그 후로 바로 대장동 의혹이 굉장히 커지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지지율마저 낮아지고 있습니다. 또 최근 여론조사에서 보니까 이 지사의 지지율뿐만 아니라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 지지율까지 동반 하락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원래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정권에 대한 지지율이 아무리 인기가 없어도 막 40% 왔다 갔다 하고 굉장히 콘크리트 지지층이 있었는데 그것마저 무너지는 모양새입니다, 요즘. 그러니까 이제 후보 흔들기가 시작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형편이 된 겁니다. 또 두 번째로 이낙연 후보, 전 후보 이제 2위였죠. 이분과 그 캠프에 있던 사람들이 계속 경선 결과에 대해서 불씨를 조금씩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낙연 후보 캠프, 원래 이제 득표율 산정 방식에 좀 문제가 있다, 당규 해석에 오류가 있다, 이재명 후보가 과반 득표를 못한 게 맞다, 이러면서 당무위원회에 이의 제기를 했는데요. 물론 이제 당규 해석에 오류가 있다, 이걸 좀 다시 봐달라고 이의를 제기했지만 당무위원회에서는 이미 끝난 결과다 하면서 기각이 됐습니다.
근데 이낙연 후보 측 경선 불복은 아니라고 이제 계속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도 굳이 이의 제기를 꼭 한 것은 향후에 이제 후보 공백, 만약에 이제 이재명 후보가 낙마를 하거나 이런 사태가 생길 경우에 명분을 차지하기 위한 것, 자, 이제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후보로 가는 게 맞다, 이런 명분을 좀 만들어 놓기 위해서 공식적으로 이의 제기도 했다, 뭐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 이낙연 캠프에서 본부장을 했던 설훈 의원, 이분이 언론 인터뷰에서 막 대놓고 이런 발언을 했죠. 이재명 후보의 구속 가능성이 높다. 이제 대장동 의혹 관련해서입니다. 그리고 본선 가면 진다. 이렇게 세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물론 당내에서 뭐 비판도 있었고 지도부에서 공격도 했죠. 이런 얘기를 한 것 자체가 뭐 이 후보 교체론, 후보 낙마 여기에 대비하기 위한 밑밥 깔기, 뭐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중진급인 설훈 의원, 뭐 당내에서 그렇게 욕을, 이 발언 때문에 욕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 한 거, 그것은 뭐겠습니까? 이재명 리스크라는 게 그 우려가 당내에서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세 번째, 아까 중요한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 대장동 의혹에 대해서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로 실체적 진실을 조속히 규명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달라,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입장을 내놓은 것, 사실 어떻게 뭐 해석은 이제 분분한데요. 근데 과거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나 뭐 본인의 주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수사를 받을 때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굉장히 냉정한 태도입니다. 여태까지와는 좀 다릅니다. 뭐 이 발언을 두고 이재명 후보, 뭐 국민의힘 이런 쪽에서는 아, 이거는 문 대통령이 특검을 거부한 것이다. 검찰, 경찰이 뭐 열심히 수사하라는 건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사실 뭐 그게 더 아전인수격인 해석일 수도 있고요. 대통령이 검찰과 경찰에 철저하게 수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정권 임기 말에 이 수사기관들이 여당 후보라고 해서 뭐 대충 덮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한 것은 좀 더 확실하게 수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내 경선에서야 이제 많은 의혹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 뭐 지지자들의 결집도 하고 뭐 표도 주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본선에서는 절대 그렇지가 않죠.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왜 이런 의혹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는, 득표율이 떨어지지 않는가, 이런 의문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 뒤로 가면 갈수록 본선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본선에서는 뭐 당내 경선과는 달리 사안마다 시시비비 다 가려야 되고 의혹 파헤치는 강도 더 심해질 겁니다. 그러다 보니 민주당 3차 경선에서 이재명 후보 득표율, 이낙연 후보의 뭐 절반 주저앉았죠. 그 이유가 이제 본선에 가까워지면서 좀 이제 생각을 달리하게 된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그런 현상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1차, 2차 선거인단 투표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콘크리트 지지율을 확보한 것으로 보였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 굉장히 약한 지지였다. 이런 증거가 나왔다는 얘기죠. 이제 아직도 대선이 4개월 이상 남았습니다. 국민의힘 후보는 아직 뽑히지도 못했고. 그랬는데 이재명 후보 지지율이 벌써부터 이렇게 하향 곡선으로 간다. 이렇게 되면 후보 교체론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후보 교체론 대선에서 이제 정당이 경선으로 후보 뽑았는데 교체론 나왔었습니다. 이회창 한나라당 후보에 대해서도 경쟁력 여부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온 적이 있고, 노무현 민주당 후보, 이분 굉장히 많이 흔들렸죠. 후보 교체론 어마어마했습니다. 노무현 후보에 대해서는 워낙 그때 당내 논란, 내려가야 된다, 후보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많다 보니까 당이 분당 위기를 맞을 정도로 문제는 심각했고요. 후보가 또 결국 스스로 내가 재신임 받겠다, 경선 끝나고 선발된 후보가 재신임 받겠다라고 선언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물론 실제로 교체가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후보 교체론이 이제 굉장히 교체론까지는 나와도 실제 교체까지는 굉장히 먼 길이 될 것으로 보이긴 하죠. 다만 이번에는 이재명 후보 대장동이라는 굉장히 큰 대형 폭탄을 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후보가 교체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좀 강력하게 나옵니다. 이제 죄가 있다고 이제 수사 결과 여겨지면은 이제 말할 것도 없고, 그렇지 않아도 이 지지율로 이 하향 곡선으로는 갈 수가 없다. 이런 주장이 나올 거란 얘기죠. 또 그뿐만이 아니라 반 이재명 행보, 이재명은 안 된다, 민주당 후보로는 안 된다, 차라리 다른 당 찍겠다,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있었죠. 친문 당원들을 중심, 강성 친문 당원들, 이런 사람들의 힘, 여력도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부 친문 당원들이 이낙연 후보를 향해서 이렇게 조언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경선에 불복한다고 해서 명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 보이지 말고 좀 기다려라. 이재명 후보는 어차피 곧 낙마할 것이다. 이낙연은 때를 기다리는 것이 최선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지금 이 대장동 게이트라던가 그 양당의 그 대선 전략이 어느 쪽으로 갈지는 아직 완벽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민주당 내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흔들기라던가 후보 교체론, 이것은 굉장히 큰 태풍은 아니더라도 한동안 계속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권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재명 후보가 이것을 어떻게 정면으로 또 대처해 나갈 것인가, 이 점이 이번 또 대선 그 4개월 앞둔 대선 정국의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